너무 좋네요. 이렇게 태진 씨와 또 은혜 씨, 존노 씨, 그리고 아주 밴드 분들, 그리고 피아니스트 김은찬 씨, 그리고 오늘 어, 특별히 여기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과 이렇게 찬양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서 저는 오늘 잠 못 잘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습니다. 그만큼 행복하다는 거예요.
아, 네, 저, 제가 전화하려고 그랬어요.
잠은 잘 거예요. 네, 잠은 잘 건데. 네.
확인해보려고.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렇게 지금 그
또 지금 온라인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께도 또 감사 인사를 또 보내드려야죠.
네. 그럴까요? 아, 네.
지금 혹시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저희 그 뒤쪽에 저희 제작진분들 중에서 만약에 이게 아직 켜져 있나요? 아니면 꺼져 있는지 flashlight를 켜주시겠어요? 만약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만약에 <laughs>
여러분들 말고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확인을 해야 돼서 이게 지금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
네.
꺼져 있나요? 아, 네. 아, 네.
아, 꺼져 있대요? 그럼 저희가 누구한테 인사한 거죠?
이거는 나중에 편집을 해서 그냥 감사 인사로 보내주시는 걸로.
<laughs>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이렇게 끝났으니까 이제 본 프로그램 끝났는데 이제 각자 소, 소감이 좀 궁금해요.
네.
네, 존노 씨 어떠셨어요 오늘?
아, 저는 너무 어, 감사하고
<laughs> 왜 이렇게 다
아, 또
예, 예, 아, 네네네네.
뒤, 왜 이렇게 다 뒤로 가요? <laughs> 이렇게. 네.
진짜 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어, 좀 찬양을 되게 좀 <laughs> 팬텀 스타일로 <laughs> 이렇게 부르게 됐었는데 늘 이러고 싶었거든요.
<laughs> 맞아요. 네. 맞아요.
사실, 사실 그 부분도 말씀드려야죠. 그 저희가 어 이제 또 어떤 찬양을 부르게 될지 같이 얘기하면서 정하면서 이제 몇 부분에 뭐 마무리 곡에 이제 가로 열고 이제 팬텀 스타일로 이렇게 돼 있었어요.
어떤 거요? 네. 아, 편곡 스타일이, 네.
그래서 약간 좀 편곡 스타일이 조금 더 파워풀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맞아요. 네. 그래서 또 오늘 무대 홍일점 소프라노 송은혜 씨 어떠셨는지 한번,
네.
어, 저도 너무 감개무량했고요.
예.
<laughs> 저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뜻깊고 이렇게 좋은 멋진 분들과 함께 어, 찬양 무대를 설 수 있다는 것이 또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우리 태진 씨는요, 어떠셨어요?
아, 저도 너무 너무 즐거웠고요. 오히려 제가 조금 더 이렇게 뭔가 받은 느낌? 아, 뭐, 물론 열창을 했지만 오히려 제가 돌려받은 느낌이어서 너무 뜻깊은, 어, 오늘이었습니다.
어, 네. 어, 네. 그러면 신곡, 신곡을 그렇게 또 홍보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아니요.
네.
전, 아니, 이건 아셔야 돼요.
네.
제가 원래 <laughs> 이걸 하기로 했던 건 아니었고요.
네. 네, 여러분들 집에 가실 때 오늘이라는 손태진 씨 신곡 한 번씩만, 네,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리고 또 뭐, 은혜 씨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너목보에 이어서 또 다른 활동도 분명히 있으시, 유튜버로서도 또 구독자가 시,
어, 구독자가 십만
아,
십만 명이.
명이래요.
나 이거 감사합니다.
네.
아, 아,
아.
이번에 십만, 아,
선배님.
아니, 어떻게 검색하면 되죠?
아, 송은혜 루시를 <laughs> 네,
송은혜 루시.
또,
검색해 주시면
네. 또 시간 나신 분들 오늘 송은혜 씨 음악이 좋았다, 찬양이 좋았다 하시면 집에 가시면서 네, 좀
네.
구독, 좋아요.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존노 씨는 유튜브 뭐 이런 거 뭐 아니면 홍보.
아, 우리, 우리
네.
어, 저는
존노 씨는 그거 있잖아요. 그 힐링존.
아, 그쵸.
예. 어, 오늘 많이 오셨네.
어.
힐링 좀 많이 오셨네.
아, 또, 또 얘기를
아니, 우리 태진 씨는 팬카페 이름 뭐예요?
저는, 어, 손샤인?
네. 손샤인. 어, 많이 오셨네. 네. 우리 주택단지. 아, 많이 오셨어. 아, 우리 은혜 씨. 네, 루, 뭐, 어, 어, 많이 오셨어. 와.
아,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어, 저희가 좀 이렇게, 예, 경험이 없어서 <laughs> 이렇게 했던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 저희가 그만큼 행복하고 좋은, 어, 기분이다라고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희가 진짜 이거는 지금 방송이 끝난 상태예요. 그래서 여기 오신 분들만을 위해서 저희가 또 곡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 사실 그게 있잖아요. 어, 지금 이 어려운 시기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에 또 그랬고요.
시기에, 네,
또 이번에 준비를 하면서 아, 어떤 사랑을 가장 많이 받, 전 세계적으로 사랑을 받는 찬송가 중에 뭐가 있을까 했는데 너무 많아요.
너무 많죠.
부르고 싶었던 곡들도 찬양도 많았지만 또 이제 특별히 이렇게 정말 이건 거의 즉석에서 하는 거죠.
맞아요. 네, 즉석에서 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 노래 불러드리면서요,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한누리 밴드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그럼 피아니스트 김은찬 씨도 함께 모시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저희 <laughs> 어, 네, 진짜 준비된 거 없는데 혹시 그 저희 또 어, 예.
아, 갑자기요?
<laughs> 바뀐 곡이에요.
아, 그래요?
예, 그 저희 또 예배 마무리는 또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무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주기도문 부르고 괜찮으시죠?
네.
키, 키가
어, 갑자기 키도요?
어,
여기 그 A, A, C, 아, C
시.
C 키.
키, C 키. 네, 알겠습니다.
C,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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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네. <laughs> 알겠습니다. 어, 오늘 정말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어릴 적 꿈이 있었습니다. 어, 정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달란트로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을 구원하고 또 그 사람들 하여금 정말 영생을 얻게 하는 것이 이제 제 목표고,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많은 좋은 아티스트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선교하는 게 저의 어릴 적, 예, 저희 어머니가 들려주셨던 그런 말씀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 꿈이었는데, 이런 꿈들이 하나하나씩 이렇게 나이가 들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루어지는 것 같아서 정말 행복한 하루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까 제, 저 소감 안 물어봐 주셨어요. 아무도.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마무리하는 겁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얘기하는 것 같죠? 예, 다 생각이 있었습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 <laughs> 정말 예, 어렵게 어렵게 이렇게 어, 티켓 잘 구하셔서 오셔서 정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리고요. 오늘 여러분 마음속 그리고 머릿속 그리고 가슴속에 기억이 남는 그런 찬양 콘서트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희 어, 극동방송 어, 제작진 일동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대표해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저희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